띵동 띵동.
딩동딩동. 저 가짜 웃음 하지 마시고요. MC 유재석 씨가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오늘 몰카를 오랜만에 할 거예요.
네.
근데 저희끼리 하면 또 이제 조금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새로운 뉴페이스를 부- 두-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일단 여자분 이쁘죠? 우리 미스트롯 출신의 트로트 가수 우리 강승현 씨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야하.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트로트 가수 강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또 다음 주에 앨범이 나와요.
22일에 6시에 모든 음원 사이트에서 들으실 수 있는데요.
음.
제목은요. 삐용삐용입니다.
삐용삐용 한 소절 좀 한번 그래도.
할게요.
자, 손을 이렇게 돌리면서 반바퀴를 도는 거예요.
어.
삐용삐용, 삐용삐용,
삐용 삐용 삐.
아.
앰뷸런스 불러주세요.
연기 이런 연기 해본 적 있어요?
해본 적이 없는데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 좋습니다. 그 옆에 남자분은요.
여기도 또 음악계에서 또 종사를 하세요.
제 친구고요.
구월동 로데오 거리에서 <laughs> 소꿉놀이터 하고 있는 김찬영이라고 합니다.
네. 와! 자, 하여튼 몰카는 이번 몰카는 삐 요거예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let's go.
안녕.
어, 왔어?
네가 뭔데 날 오라가라 해.
아, 가서 QR코드나 하고 와. 자꾸 질척거려.
왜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해서 질척거리는 거야, 오빠. 힘들게.
아니, 앞으로 우리 여름에 이제 저기 해가지고.
우리라고 하지 마.
근데 오늘 좀 이쁘다. 이쁘다.
왜 이래.
약간 안젤리나 졸리 같네.
이마사마.
아, 진짜로 이뻐, 약간.
왜 이러지?
아니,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 봤는데 네 사진이 되게 이쁘게 나왔더라고. 그래서 뭐 좀, 야.
왜 그래요?
아니, 그냥 생각해보니까 이쁘더라고.
왜 눈을 안 마주치고 얘기하지?
아, 왜 이렇게 주름이 많아졌어, 얘.
무슨 말이야? 지금 귀엽지 않은데? 나 너무 취해서 힘들어.
취했다고?
취했어.
왜 취했어?
아유, 가슴골 봐.
아니, 뭔가 이렇게 명암이 틀리면 거기에 시선이 갈 수 있잖아. 아니, 다른 게 아니고. 내가 요새 그냥 네 생각도 많이 나고 해서.
어, 나 주면 안 돼, 이거?
아니, 오다 주웠다. 오다 주웠다. 오다 주웠다. 너 해.
뭐야?
아, 오다 주웠어.
역겨움 반, 논란 반인데?
내가 해줄게, 뭐. 아, 오다 주웠어. 아이, 별거 아니야. 아니, 너 요새 좋은 일도 많은데 오빠가 이런 거 하나 해주고 싶었어.
아, 왜 이래?
아니, 진짜로.
아, 왜 이래?
아이, 나.
내가 하면 안 돼?
아니, 내가 할게. 선물하잖아.
아, 아.
어, 괜찮네.
왜 그래? 재현이 오빠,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뭐 샀어? 금은반지 샀네?
오다 주웠어, 임마. 아, 부끄럽게 자꾸 물어보고 그러냐. 아, 이쁘네. 잘 어울린다.
어, 진짜 어디서 샀는데? 얼마 주고 샀어?
아, 오다 주웠어, 진짜로.
아니, 그래도, 어?
아, 부끄럽게 자꾸 물어봐. 뭐 화장실 갔다 올게.
어디가?
인스타 올려, 찍어서.
미친놈인가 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아, 죄송한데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왜요?
아니, 제가 벤치에다 두고 왔는데 어떤 남자분이 가져가셔서 한 번만 확인만 한 번만.
어, 아니 이거 건강에서 사, 사온 건데.
맞는 거 같은데?
아, 아 죄송한데 한 번만 한 번만.
그래?
어?
맞잖아, 여기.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
친한 오빠가 저한테 사, 사왔다고 그랬는데.
그 오빠분은 혹시 어디?
어, 잠깐만 저기 화장실 갔는데.
여기 커피 자국도 맞아.
맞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요 이게 흔하지 않은 거라.
아, 여기 상처도 똑같고.
더 빌리시.
아니, 오빠.
어. 아?
이거
어, 왜?
이거 여기 여기 분들이 거라고 하던데. 오빠가 사, 사온 거거든요.
아니 오다 주웠다고 했잖아.
아, 이게
오빠가 사왔다며.
아니 오다 주웠다고 했잖아. 저기 얘기했어요.
맞죠? 주운 거죠? 똑같아, 여기.
아,
아니야, 사 오빠 사왔다며.
오다 주웠다고 했잖아. 말 똑바로 해.
아, 이거 빼셔야죠, 이거.
아
빼. 빼라고. 주운 거라고. 여기 손님 주인 왔으면 드려야지.
알고 계셨던 거예요?
아니, 저 몰랐어요. 아니 사왔다 그래가지고
주웠다고 하시던데요?
아 주웠다고 제가 한 여섯 번인가 얘기했어요.
이거
아까 샀다 그랬잖아, 저한테.
아니 사 샀다고.
아 빨리 빼.
아, 다행이다, 찾아서.
뺐어?
아 죄송해요.
야 부순 거를 왜 부순 거를 왜 차고 있어?
아 죄송해요. 제가
아, 나나 가시죠.
이상하다.
죄송합니다.
주웠다고 했잖아 내가. 몇 번을 얘기해 같은 얘기를.
아씨 놀라.
뭐라 그러시는데?
자기 거라 그러잖아.
내가 오다 주웠다고 몇 번 얘기했냐?
네가 사온 거라며.
오다 주웠다 그랬잖아. 내가 언제 사왔다 그랬어? 오다 주웠다 이러고 준 거 아니야?
아이 그지 새끼야!
주인이 오면 돌려줘야지.
아왜 처음에서!
아유 씨 창피해.
아 진짜 야!
여기 꼈어.
뭐야? 뭐야?
그거 해, 빨리 써. 맞지?
어 뭐야? 왜?
커피 시켜놓은 거야, 뭐.
날 왜 부른 거야 도대체?
뭘 뭐, 왜 불러? 보고 싶으니까 부른 거지, 마셔. 더우니까.
뭐야? 야 너 너무 안 어울려.
나 원래 이렇게 so so sweet해.
왜 저러?
So sweet하다고.
야 뭐야? 왜 갑자기 이렇게 설레는 모드로 와? 이게 뭐야?
열어봐.
뭔데?
열어봐.
뭐야? 너 진짜 열어보라고?
어.
이 안에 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지?
열어봐.
뭐야?
뭘 뭐야, 오다 주웠지 뭐. 영화 보면 뭐 이런 거 있잖아.
뭐야 진짜?
멋있겠다, 어? 야, 오다 주웠어.
진짜 주는 거야?
응. 야, 부끄럽게 계속 물어보지 마.
장난하는 게 아니고 뭔데? 아 잠깐 뭔데?
오다 주웠어.
잠깐만 아 이거 무슨 의미야 진짜로? 나 이거 약간 좀 진지하게 받는다 그러면?
사, 사, 진짜로 선물 주는 거야. 야, 아, 그거 하지 마.
아 뭔데? 아 너 나 좋아해?
야, 나 화장실 가도 되니까.
나도 옛날부터 너 좋아했는데?
야, 조용해. 됐어.
뭐야?
열받아.
어디 갔지?
바보야, 혹시?
아,
생각이 안 나? 어디 있는지?
벤치에다 둔 거 같은데. 아,
아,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쳐다보지 마.
저거 아니야?
아니야. 쳐다보지 마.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확인은 할 수 있죠.
저기요. 죄송한데 이거 한 번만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이거요?
네네.
어, 왜요?
아니 이게 저희가 이- 방금 잊어버린 건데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한 번만 확인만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네네네. 어, 저 선물 받은 건데요?
어 그래 한 번만 한 번만 확인.
네. 그쪽이 팀이 그게 아닌데.
너무 죄송한데 너무 똑같이 생겨서 이게 진짜 비싼
한 번만요. 네. 잠깐이면 되거든요.
아,
잠시만. 네.
거거든요?
잠시만요.
아, 아, 네.
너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맞잖아! 맞잖아!
이거 어디서 나신 거예요?
저 선물 받은 건데.
다 직접 사신 건 아니고요. 이거랑 너무 똑같아서
친구가 선물해 준 거라서 잠깐 나갔는데요.
그 친구 어딨어요? 조금 확인 좀 해보면 안 돼요?
어.
커피 자국이 제가 아까 낸 거랑 너무 똑같이 생겨서.
아, 그거는 비슷할 수도 있는데.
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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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이거 어디서 나신 거예요?
아, 이, 이 친구가 저한테 선물해 준 거예요.
아니 이거 제가 잊어버린 거랑 너무 똑같이 생겨서
그거 저 산, 이거 샀, 샀는데?
네, 산 거예요. 이거 얘가 사서 저한테 준 건데요. 그
아니요 이거 주문 제작이라 똑같을 수가 없는데 네네
네? 주문 제작이요.
아니 주웠어요. 주웠어요. 주웠어요.
네?
벤치 쪽에서 주웠는데.
맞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거짓말했어요.
이분도 알고 계신 건가?
말했어요, 제가 주웠다고.
아니요. 아니, 말했는데 선물식으로 얘기해서 진짜 주신 거야?
아니 난 오다가 주웠 오다 주웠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얘가 또 원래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너 왜 그래?
이 여자친구 선물 주려고 그랬던 거예요?
네네네 다행이다
아 저도 그래갖고 주워가지고 얘- 저도 똑같이 여자친구한테 선물 주려고 그랬거든요.
아
걸렸어요.
이상한 사람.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가자 가자. 아 죄송합니다 진짜.
괜찮습니다.
훔친 건 아, 야, 뭐?
말했잖아 주웠다고.
그 진짜 주워 온 거 갖고 오면 어떡해, 남의 걸.
아 아무도 없었어.
아, 그러면은, 그러면 왜 준 거야, 나한테 선물?
아 죽었으니까 그럼 내가 찾아 저걸.
아, 좋아하는 줄 알았지!
아 죽었다고 했잖아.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주는 줄 몰랐지!
죽었다고. 어디 소리를 질러 깨깨깨.
아이, 진짜 짜증나, 진짜. 좋다 말았네, 이씨. 아이씨.